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알테오젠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의 알테오젠이 지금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를 반등을 주는 줄 알았는데 또다시 떨어지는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과 함께 또 어떤 수주가 남아있고 어떤 MOU 계약 체결 이야기가 남아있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clears throat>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많은 개인 주주님들이 이 일정들, 26년도 상세 일정들을 꼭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알테오젠 먼저 차트로 잠깐 볼게요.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에 대한 변동폭을 원래 굉장히 크게 주면서 가는 애들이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알테오젠이 주가를 올려놓고 변동폭을 어떻게 해요? 굉장히 크게 주죠. 한 40%를 변동폭을 주면서 주가를 여기서부터 상승형 매집을 진행을 한 건데 이때 바로 가지 못했죠. 자, 왜 바로 가지 못했을까? 이때 코스피 이전 성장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개인들이 엄청난 매수세를 또 발동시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도 여기서 주가를 끌고 가긴 어때요? 굉장히 부담스럽단 말이야. 왜요? 돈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종목은 지금 파동들로 인해서 움직이는 종목이야. 자, 그렇다라는 건 그래도 지금 구간이 뭐예요? 상승형 매집을 진행한 건 다름없어요. 그리고 주가를 하락시켰다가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주가를 뺀 거야. 그리고 또 매집을 하고 빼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하락 3파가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어때요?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거야. 그리고 지금 코스피장과 코스닥장에 대한 하락 때문에 이 주가가 우리나라, 이 코스피 코스닥 주가가 전체적으로 이 대형 종목들이 빠지고 있는 거지, 지금 이 기업에는 이상이 있어요? 이상이 없단 말이야. 특히 이 키트루다에 대한 지금 하락이 크게 나왔던 거는 로열티 공개 2%로 공개가 되면서 원래 기대치 얼마였어요? 4%였단 말이야. 그 하락, 이런 여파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고, 수조 원대 계약이 아니라 4,200억 계약 소식 때문에 실망 매물들이 출회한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여기서 이대로 끝나냐? 아니죠. 왜냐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ALT-B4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ALT-L9, 아일리아 바이오 시밀러터 이야기가 1분기 때 아직도 남아 있어요. 그러면 2월 달부터 다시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소식들로 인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들어 올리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전량 매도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잘 봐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주가 매도를 어디서 가장 많이 했어요?
여기서일까? 이 음봉에서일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매도를 많이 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들만 먹으면 뭐예요? 지금 이 윗구간에 매도벽이 사실 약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소화가 금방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구간을 어디서 소화했어요? 지금 여기서 소화를 해줬잖아. 제가 이거 주가 올라갈 때도요, 바로 간다라기보다는 앞전에 중간 파동을 소화하고 뺐다가 다시 어떻게 해야 된다? 돌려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러면 얘네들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상승 추세에 접어들지 못했어요. 여기를 깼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올라와야 상승 추세야. 전에 한 2월 중순까지는 흐물흐물 가다가 한 2월 말쯤에 다시 올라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앞전에 이 물량들에 대한 매집이 끝나 있기 때문에 한번 올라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가를 올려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14% 정도 가져가고 있죠. 그럼 이들도 왜 14%에 대한 비중을 들고 가고 있을까? 알테오젠에 대한 이 키트루다에 대한 그리고 MSD 이런 기대감들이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아마 이 대차거래 잔고가 될 거예요. 지금 대차거래 잔고를 보시면은 320만 주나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신용잔고 물량을 봤을 때도 15%나 어때요? 높게 올라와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아, 선생님 대차가 높고 지금 신용잔고가 높다라는 건 주가 떨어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왜냐면 많은 유튜버들이 보통 뭐라 그래요? 대차 거래량이 높고 신용잔고가 증가한다라고 그러면 주가가 하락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이분들은 아직 경험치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야. 왜냐면 지금 대차를 빌리고 신용잔고 물량을 늘리는 이유가 뭐예요? 주가 올리기 위해서야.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구간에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요, 완전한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모두가 수익이란 말이야. 그러면 매도하는 심리가 분명히 어때요? 발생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물량들을 전체적으로 다 받아먹고 어떻게 하겠다? 올려내겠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분봉에서 보시면 어때요? 지금 얘네들은 이 기준폭을 깬 적이 없어. 세력들이 여기가 기준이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에 돌파했던 매물들도 소화를 해놨기 때문에 이들이 한 번만 흐름을 돌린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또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26년도에 대한 시나리오를 보면서 제가 좀 상세하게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분기 때는 로열티에 대한 이야기 나오겠죠. 키트루다 SC 글로벌 판매가 또 본격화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 로열티에 대한 부분과 매출 연동, 러닝에 대한 부분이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4분기 때에 대한 매출의 부분이 또 공개가 되면서 주가를 다시 어때요? 올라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2분기 때는 신공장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GMP 가동을 시작할 겁니다. 그럼 ALT-B4에 대한 상용 배치와 함께 글로벌망을 또 안정적으로 꾸려 나갈 거고요. 그럼 이때 어때요? 패시브 자금이 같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3, 4분기 때는 EMA 승인에 대한 전망을 가져오면서 유럽 쪽에 대한 EMA 품목 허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생산 거점과 바이오 시밀러터 산업, 이 ALT-L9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 상반기 때 남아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 ADC 시장의 알테오젠은 지금 미리 좀 선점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일라이릴리 쪽에서 어떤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까? 그렇죠? 이 ADC 그러니까 ADC 이 개발을 성공하는 바이오 기업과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뮨온시아도 그렇고요, ABL 바이오도 그렇고, 그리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그리고 하나 더 에임드 바이오도 모두 다 어디에 시선을 쏠리고 있어요? ADC 시장에 시선을 쏠고 있어요. 저는 이 이야기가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여전히 우리나라 바이오주들 어때요? 기대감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알테오젠을 끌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여기서 하락이 한 번만 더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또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기준 자체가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쉽게 무너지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지금 당장 뭐 여러분들한테 하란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자료, 즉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레포트 파일과 26년도에 대한 상세 일정표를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한테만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2522-3008번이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알테라고만 두 글자 남겨놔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챙겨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 아직 못 들어왔다 하신 분들 두 명이 계실 겁니다. 자, 이제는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절대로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텔레방 들어오셔서 꼭 저랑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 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자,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